꾸깡 꾸깡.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제가 공을 들고 있죠? 이 공으로 뭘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멋있는 공들이 있는데 이걸 사람에게 던지는 게임이래요. 자, 오, 팀을 고르라는데 팀을 골랐습니다. 팀을 골랐고요. 자, 이거 싸우는 건가 보다. 오, 떨어진다. 와, 오, 공을 던진다. 공 던진다. 오, 오, 대박. 와, 와, 이거 공을 던지는 게임이야. 아, 시끄러워. 자, 너무 시끄러워서 끄겠습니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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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공을 던져. 아, 파워 100으로 던질 수도 있구나. 오. 야! 야! 던져. 던져! 빵! 빵! 오, 빨강색 만세! 야! 빵! 빵! 빨강색 만세! 오케이. 오, 바깥으로. 오, 와, 피구다, 피구. 오, 1킬. 오, 빨강색 이겼습니다. 빨강색 만세! 저기다, 공격! 저기다, 공격! 공격, 공격, 공격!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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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오케이. 공격, 공격, 공격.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와, 공격, 공격, 공격. 빵, 빵, 오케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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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안 돼. 피구네, 피구. 어? 피구긴 한데, 이 공으로 던져서 싸우는 거네요. 자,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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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아, 잡아. 오케이. 자, 이모티콘. 자, 허, 허. 이 사람, 날려. 오케이. 날려, 날려. 오케이, 오케이. 기술 없나, 나는? 오케이, 잡았어요. 자, 잡았어. 꿀잼. 아! 자, 아, 태그 25번을 하면은 살 수 있다. 공을 살 수가 있네. 태그 50개. 태그? 태그가 어떤 수치지? 오, 1일 보상, 오케이. 25태그. 아, 이게 태그구나. 오케이. 34. 바로 태그 25개. 오케이, 공 바꿨습니다. 파워가 올라갔어. 파워 25. 아니, 파워는 떨어졌는데 속도가 더 빨라요. 오케이, 좋아. 가자. 가자. 떨어져. 뭐야. 태그 34번, 킬 2번, 승리 1회. 오케이. 빨라졌나? 아, 그렇게 뭐 빠르지도 않아요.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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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볼링공을 던져라. 허. 볼링공이네. 굴리는 게 볼링공이야. 볼링공, 볼링공. 허. 오케이. 야! 오케이, 맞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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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모르게 잘 피해, 너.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맞아. 맞아, 맞아. 어? 경기장 참가한다. 오케이, 가자. 뭐야, 참가했는데? 어떻게 된 거죠? 뭐야. 뭐야, 왜 떨어지는 거야? 이거 잘 떨어져야 되는구나. 이거 잘 떨어져야 돼. 이상한 데 떨어지면, 뭐야. 뭐냐고. 왜 자꾸 저 떨어지는 거예요? 와! 아, 여기 떨어져야 되는구나. 이상한 데 떨어지고 있었네. 뿅! 네, 볼링공을 받으세요. 잘 가. 이거 튕겨낼 수 있구나. 자, 이렇게 튕겨낼 수 있어요. 팅팅! 볼링공 탱탱. 자, 오케이. 오케이, 1kill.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FFA가 뭐지? 이게 그건가 보나? 색깔별로 팀이 아니라 2인 팀, 4인 팀, FFA 그건가 봐요. 아, 나 뭔가 했더니 그건가 보네. 아, FFA가요, Free for All이라고 해서 이제 무한 경쟁 그런 싸움이래요. 어허, 좋아. 그러니까 개인전인 거죠, 개인전. 오늘 로블록스 하면서 영어 공부도 하고 배워갑니다. 오케이. 삭제가 돼버렸어?
이게 떨어지는 시간 너무 오래 걸려. 이게 좀 지겨워. 그냥 respawn 바로 되면 좋겠는데. 오케이. 자, 태그. 태그 10번만 더 찍고서. 오케이. 태그, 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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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르겠어. 저 기술 같은 게 있어. 아프다. 그만 때려라. 나 아프다. 응? 자, 속도. 속도, 허. 이 녀석아. 아파, 아파, 아파. 야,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아! 쟤 왜 이렇게 센 거야? 내 공은 하나도 안 맞고. 이래도 되는 거야? 응? 이래도 되는 거냐고. 내 공은 하나도 안 맞고, 이 녀석아! 맞아라! 맞아라! 제발. 제발 한 대만 맞아줘. 아, 이거 팀전이 훨씬 낫네. 이거 맞추기가 힘들구만, 이거. 응? 뭐, 아니, 바로 앞에 있는데도 한 대도 안 맞아? 오케이. 아, 누가 자꾸 나 쏘는 거야. 아, 저 레이저가. 오케이, 오케이, 한 대 맞았다, 맞았다. 아, 저 레이저가 그 근처로 가면은 레이저공한테 맞는구나. 저 레이저공 뭐야? 사기잖아, 사기. 응? 자. 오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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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 좋게 태그. 아! 오케이. 태그만 하면 돼, 태그만. 잡을 필요 없어. 아, 안 돼. 떨어지다니. 자, 태그만 플리즈, 태그 플리즈. 오케이. 오케이. 한 대만. 한 대만. 아, 뭐야. 어떻게 한 방이야? 한 방은 좀 심했는데요, 님? <laughs> 어떻게 한 방이냐고. 어? 어떻게 한 방이냐고, 이 녀석들아. 맞아. 맞아. 아, 아파. 제발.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잡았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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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킬 했고요. 아, 킬 해봤자 뭐 좋은 건 없네요. 태그가 더 좋은 거라. 경기장에 참가하겠어요. 근데 참가 안 시켜주잖아요.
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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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어쭈. 어쭈. 허. Speed up. Speed up. 아, 뭐야. 왜 이렇게 세요? 아, 제발 세 번만 더 태그. 공 바꾸자. 공 바꾸자, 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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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가 빠른 게 더 좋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나랑 똑같은 공 갖고 있구나. 오케이. 어우, 피해. 오, 피구다. 이 녀석. 오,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오케이. 아. 피구다, 피구. 아, 이 녀석. 이 녀석. 허. 아! 오케이. 공 바꿔야지. 공 바꾸겠습니다. 50개. 바위다. 오케이. 바위 굴려본다, 이제. 바위 데미지 70이에요. 오, 엄청 세네. 근데 속도는 대신 느려. 오케이. 3기를 해서 8등을 했대요, 제가. 오케이, 8등. 오케이. FFA 간다. Free for all. 아, 영어 공부 너무 좋아. 무질서, 무한 경쟁이란 뜻입니다. 무질서 상태. 가자. 싸워보자. 나 공 바꿨으니까 더 세질 거야. 더 세지고 더 강해지고. 아하하. 나는 강해졌다. 싸우러 가자. 묵직한 공으로. 아, 뭐야. 저거 너무 빠른데? 야! 오, 어유 느려. 어? 아, 이거 미끄럽구나. 아, 여기 와, 미끄러, 미끄러. 오케이. 이건 속도가 느린 대신 한 방만 맞춰도 데미지가 엄청 세요. 야!
빵! 안 맞네. 야! 노란 공이 더 좋은데? 어떻게 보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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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맞아줘. 한 대만. 한 대만 맞아줘. 한 대만 맞아. 한 대만. 한 대만 맞아. 아, 이렇게 안 맞아, 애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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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이 녀석아. 아파. 저기서 싸우고 있네. 어! 일로와. 아, 공 느리니까 너무 재미없다. 안 맞아서. 아니, 뭐 앞에 있어도 안 맞아? 어? 아니, 앞에 있어도 안 맞는데 이거 뭐 어떻게 때리라는 거야? 아, 이거 지금 같은 팀이구나. 나 지금 뭐하고, 아, 이거 팀전이구나 지금. 아, 나 뭐하고 있었냐? 아, 나 이거, 이런. 오케이, 한 방. 아, 뭐하고 있었어? 아, 나 같은 팀 계속 때리고 있어서 어쩐지 안 맞더라. 아, 나 뭐 <laughs> 어쩐지 안 맞더라. 이게 뭐야. 비켜. 공격. 공격 잡아. 오케이. 오케이. 70. 한 방은 아니네. 오케이, 잡았고. 한 방은 아닌데 묵직해서 좋네. 오케이. 아, 참가 안 해. 자. 오케이. 일로와. 오, 미끄러진다. 볼링공처럼 한 대 맞아라. 오케이, 3대1. 3대1 집중 공격. 3대1 집중 공격. 아, 집중 공격. 3대1. 잡아. 3대1 집중 공격. 발사. 와, 랄랄랄랄랄랄라. 3대1 3대1 3대1. 아, 푸, 살려줘. 푸, 아, 3대1 집중 공격인데. 다시.
다시 떨어져. 와, 덤벼! 우리 팀 도우러 가야 돼. 일로와. 오. 허, 허, 허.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 이거 맵이 참 힘들다. 아, 맵이 참 힘들어. 안 되겠다. 바꿔야겠다. 스피드 빠른 게 최고야. 그니까 나 스피드 빠른 게 최고. 아, 이거 눌러도 됩니다. 이렇게 바꿔주세요. 자, 오케이. 스피드 빠른 게 최고야. 이렇게 맞춰서, 뭐야. 아, 이거 날려보내는 거 최고다. 자, 아, 안 돼. 아니, 이거 너무 세잖아. 이거 뭐 어떻게 이기라는 거야. 제발요. 부탁드립니다. 살려주세요. 이기고 싶어요. 빵. 오케이. 빵. 빵. 아. 야.